안녕하세요. 수정쌤입니다. 이번 수업은 중학교 삼 학년 수학상 쎈수학 C단계 팔백육십칠 번부터 팔백칠십사 번까지 문제풀이 수업입니다.
팔백육십칠 번 문제 이 차 방정식. 자, 다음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일일 때 자연수 a, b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말 뭐냐면 자연수 a, b예요. 자연수 a, b. 우리 자연수, 정수 막 이런 조건 나오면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해야 된다고 했어요. 수의 범위를 준 거니까. 자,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x는 일이므로 일 대입하면 성립하겠죠. 자, 저 식에 x자리에 일 대입하면 일의 제곱 플러스 a 곱하기 b 마이너스 이, 일 들어간 거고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일 플러스 ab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므로 이렇게 지워지고 지금 남은 게 요식이 돼요. 맞죠? 자, 여기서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다음 식이 성립해야 된다라고 했죠. 그쵸? 그래서 우리 여기서 어떻게 해볼 거냐면 에이비가 있으니까 여기 A를 잡고 B를 한번 잡아보려고. 그럼 여기가 이렇게 에이비가 되죠. 근데 또 마이너스 이에이라는 항이 있어야 돼. 자, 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가 있어야 되니까 여기 지금 뭘 만들어줘야 되겠어요? 마이너스 이를 만들어줘야 되겠지. 그래야 마이너스 이에이가 생기고 그 다음 항이 마이너스 b. 지금 요렇게 요렇게 잡았고 그다음 여기서 만나서 마이너스 b를 만들어야 되니까 요렇게 됐나요? 근데 지금 우리 요 식은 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비는 영이라는 식인데, 그쵸? 근데 이거 전개하면 에이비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비까지는 좋은데 플러스 이가 생겼어. 이가 원래 있던 게 아닌데 생겼으니까 우리 다시 어떻게 해주면 돼요? 빼주면 되죠. 이렇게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어떻게 푸냐면 에이 마이너스 일을 하고 비 마이너스 이의 곱 이, 요거 넘겨주면 이가 되는 거죠. 자, A하고 B가 모두 자연수였어. 그래서 곱이 이가 돼야 된다 그랬죠. 곱이 이가 돼야 되니까 일하고 이를 곱했거나 이하고 일을 곱했거나 이렇게 되겠네. 됐나요? 자, 에이 마이너스 일이 일이 되려면 A 값은 이가 되겠죠. 그 다음 B 빼기 이가 이가 되려면 B 값은 사가 돼야 되겠네. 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 다시 A 빼기 일이 이가 되려면 A 값은 삼이 돼야 되고 B 빼기 이가 일이 되려면 B의 값은 삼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가능한 순서쌍이 A 값이 이, B 값이 사거나 또는 A 값이 삼, B 값이 삼이거나예요. 자, 두 가지가 나왔는데 둘 다 지금 합은 다 얼마예요? 합은 모두 육이 나오죠. 그쵸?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A 플러스 B의 값은 육이다. 이렇게 해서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팔백육십팔 번 문제. 일 차 함수 y는 엠엑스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오의 그래프가 점 엠 마이너스 일, m을 지난대요. 일단은. 그쵸? 그리고 일 사분면은 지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우리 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그래프를 생각해보면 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일 차 함수. 자, 이렇게 생기면 지나죠. 안 되겠네. 이렇게도 지나. 안 돼. 자, 기울기 음수인 경우 이렇게 되면 일 사분면 지나는데 아, 이렇게 생겨야지만 <clears throat> 지나지 않게 되겠어요. 맞나요? 그럼 이렇게 생겼다 이 소리는 일단 기울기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기울기가 음수죠. 자, 기울기인 m값이 음수여야 하고, 그쵸? 그 다음에 자, 기울기가 음수인 경우에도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일 사분면을 지나는데 자, 요 밑으로 지나가야 돼. 다시 말하면 y절편, y절편인 y절편, 여기 y절편이죠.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오. 자, y절편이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오도 뭐다? 음수여야 해요. 그래서 여기 m의 값의 범위가 주어질 거야. 왜냐면 두 식을 모두 만족해야 되니까 일단은 연립부등식이 되겠어요. 그러면 m은 영보다 작아야 되고 요거 풀어주면 마이너스 이엠이 이항시켜주면 오보다 작다. m값. 자, 양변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 바뀌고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그럼 m값 어때야 돼? m이 영보다 작으면서 자, 영보다 작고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는 커야 하니까 자, 우리가 찾는, 우리가 구하는 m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는 크고 영보다 작은 범위 안에서 나와야 해요. 됐죠? 여기까지? 요게 지금 일 사분면을 지나지 않아야 돼 라는 거에서 풀어준 거고, 그리고 자, 요 일 차 함수가 요 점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x, y에다가 각각 대입해주면 성립해야 되겠죠. 자, 그럼 y자리에다가는 y값이 m을 대입해주면 되고 x자리에는 x값인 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죠. 자, 정리해주면 m은 m제곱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이엠 마이너스 오. 자, 우변으로 다 이항시켜보면 m제곱 마이너스 삼엠에다가 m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사엠 마이너스 오는 영 이렇게 되겠죠. 됐네요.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오, 일, 일, 일 마이너스 여기 붙여주면 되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m 마이너스 오, m 플러스 일은 영. 우리 가능한 m의 값은 오 또는 m의 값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데 우리 m의 범위 구해놨어. M의 범위 요렇죠. 그럼 요 중에서 둘 중에서 만족하는 m값, 요 범위 안에 들어있는 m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어요. 맞나요? 자, 구하고자 하는 상수 m의 값, 상수 m의 값을 구하여라. M값은 마이너스 일이야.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팔백육십구 번 문제. 두 실수 x, y에 대해서 다음 식이 성립하고 그랬을 때 다음을 답하여라. 단 x, y는 영보다 작대요. 지금 부호가 반대겠죠. 그쵸? 자, 일단은 일 번 x를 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라고 했는데, 자, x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육 와이 제곱은 영. 자, 인수분해 해볼 건데 여기 x에 대한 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여기 계수가 y가 되고 여기는 상수항이 되죠. 우리 인수분해 했던 거 똑같이 해주면 어떻게 돼? 요거는 이와이하고 삼와이의 곱이고, 자, 더해서 마이너스 y가 돼야 되니까 요 마이너스를 여기 곱해주면 되겠죠. 얘는 x, x 요를 잡으면 되고 이해되나요? 그럼 인수분해 해주면 x 플러스 이와이, x 마이너스 삼와이는 영 이렇게 되고, 자, 요 식이 영이거나 요 식이 영이거나 하니까 x 플러스 이와이가 영이 돼서 x가 마이너스 이와이 또는 얘가 영이려면 x는 삼와이 이렇게 될 텐데, 자, 우리 문제에서 뭐가 주어졌었냐면 단 x, y의 곱은 음수다라고 했어. 이 소리는 둘의 부호가 반대다라는 뜻이죠. 부호가 반대기 때문에, 자, 요거는 x랑 삼와이가 같으면 이건 부호가 같은 경우잖아. 플러스면 플러스, 마이너스면 마이너스니까, 자, 요거는 성립하지 않고, 자, 요때 우리가 찾는 x랑 y의 관계식은 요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일 번 x를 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자, x는 마이너스 이와이야 라고 문제 풀어주면 되겠어요. 자, 두 번째. 자, 이렇게 나타낸 다음에 우리한테 x분의 이와이 플러스 y분의 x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자, x자리에 뭐 들어가면 되죠? 마이너스 이와이 들어가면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이와이분의 이와이 플러스 y분의 x자리에 마이너스 이와이 들어가면 이렇게 되겠고, y가 지워지고 마이너스 이분의 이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y 지워지고 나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일과 마이의 합인 마이너스 삼. 자, 구하고자 하는 식의 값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되겠네요. 자, 팔백칠십 번 두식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열여덟은 영이 아니다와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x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일단 위의 식부터 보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열여덟은 영이 아니어야 된대. 자, 인수분해해주면 삼, 육. 자, 합이 삼이어야 되니까 마이너스는 여기 붙겠죠. 그쵸? 인수분해 해주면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육 이렇게 될 텐데, 자, 영이 아니어야 된다 그랬어요. 영이 아니어야 되니까 x는 삼이면 안 되고, 그쵸? 그 다음 x는 또 뭐이면 안 되냐면 마이너스 육도 안 되겠죠. 그래서 위의 식에 대해서 위의 식을 정리해주면 이렇게 나오게 돼요. 됐나요? 다음 아래식, 이번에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 돼야 된다고 했네. 인수분해해주면 일, 삼, 여기는 이하고 일. 자, 마이너스 오를 만들어야 되니까 육하고 일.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여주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일이 돼서 마이너스 오가 되죠. 인수분해해주면 이엑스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되니까, 자, x의 값은 여기서 영이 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x의 값은 삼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근데 둘 다 만족해야 된다 그랬어. 자, 방정식의 해는 얘가 나왔는데 뭐면 안 된다 그랬죠? x의 값은 삼이면 안 된다. 마이너스 육도 안 된다 라고 했으니까 x 삼이면 안 되죠. 그쵸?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값은 얼마가 되는 거죠? 구하고자 하는 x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네요. 팔백칠십일 번 문제입니다. 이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이십오가 이십오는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엑스가 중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k값의 모든 k의 값이 이차 방정식, 자, 요 이차 방정식의 근이 될 때 다음에 답하여라 라고 했어요. 일단 요 이차 방정식, 우리 이차 방정식 풀 때는 한쪽으로 다 몰아주죠. 그쵸? 그래서 지금 일 번 문제를 풀 건데 일단 다 몰아주면 x제곱, 자, x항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엑스 플러스 이십오는 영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근데 요 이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고 했어. 중근을 가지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가 영이 되겠죠. 그쵸? 자, 누가 b죠? 얘가 b고 상수항이 c고 여기 앞에 붙어있는 일, 이차항의 계수가 a가 되는 거죠. 그쵸? 대입해서 구해보면, 자, b제곱 마일은 제곱하면 어차피 일이기 때문에 제곱한 건 이렇게 마이너스 사 에이 씨가 영이 나와야 돼요. 됐나요? 여기까지? 이거 전개해주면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백이 영이 되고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구십구는 영이야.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요거 인수분해 해보면 일단 구하고 십일, 여긴 이하고 이, 이십이, 열여덟. 이십이에서 열여덟 빼면 마이, 사가 나오죠. 그쵸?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이 더하기 열여덟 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자, 요거 인수분해 한 게 이 케이 플러스 구, 이 케이 마이너스 십일은 영. 이렇게 돼서 k값 구해주면 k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구 또는 k값은 이분의 십일이야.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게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일 번에서 구하라고 하는 k의 값은 모두 구해줬고, 자, 이 번으로 넘어오면, 자, 요때, 자, k의 값이 요 방정식의 근이라고 했어요. 자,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n은 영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이분의 구하고 이분의 십일이야 라는 거죠. 그쵸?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보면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이분의 구 플러스 이분의 십일은 마이너스 a분의 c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 계산해주면 이분의 이가 마이너스 사분의 m, 이분의 이는 일이죠. 그쵸? 따라서 m의 값은 얼마가 된다? m은 양변 마사 곱해주면 마이너스 사가 되겠다. 그래서 m의 값은 구해냈고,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n의 값을 구해볼 건데, 자, 이번엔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이분의 구 곱하기 이분의 십일은 a분의 c니까 사분의 n 이렇게 되겠죠. 자, 양변 사 곱해주면 요거 지워지고 n의 값 바로 나오네. 따라서 n의 값은 마이너스 구와 십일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구십구 이렇게 나오네요. 됐나요? 자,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거 이 번에서 구하라는 게 뭐냐면 엔 마이너스 n의 값이에요. 따라서 엔 마이너스 n의 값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십구이므로 마이너스 사 플러스 구십구가 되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구십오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네요. 팔백칠십이 번 문제. 자, 두 방정식의 공통인 근이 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럼 일단은 공통근부터 구해줘야 되겠죠. 자, 공통근을 구해보면 일단 요 방정식은 이하고 육 마이너스 육이 붙어, 붙여주면 될 거고, 인수분해해주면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육은 영. 따라서 여기는 x값이 이거나 또는 x값이 마이너스 육이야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리고 자, 요 방정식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이십오. 우리 완전 제곱식 이용해서 바로 풀어보면 그럼 x 플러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니까 오가 되겠죠.
되네요, 여기까지. 자, 자, 제곱이었으니까 x 플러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니까 요렇게 x로 가능한 건 일 넘겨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x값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인 사 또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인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죠. 자, 둘의 공통근 동시에 나온 근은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그래서 공통근은 마이너스 육. 자, 이 공통근이 이 차 방정식, 다음 이 차 방정식의 근이래요. 자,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에이는 영의 근이 마이너스 육. 자, 요, 그, 요 이 차 방정식의 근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x자리에 마육 대입하면 성립하겠네요. 대입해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육의 제곱 삼십육, 마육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에 플러스 삼에이는 영 이렇게 될 거고, 요거 계산하면 열여덟, 마이너스 삼에이는 영이니까 삼에이가 열여덟이 돼서 a의 값은 육이야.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죠. 자, 실수 x, y에 대해서 다음 요런 다이아몬드라는 연산을 정의를 이렇게 해놨어. 자, x하고 요 연산하고 y가 나오면 둘의 곱 빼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의 제곱 이렇게 해서 정의를 하겠대요. 이때 요 방정식을 만족하는 실수 a의 값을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구하라고 하네. 일단은 자, 요거부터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한다고? 둘의 곱. 일단 둘의 곱 a 플러스 사, 이에이 마이너스 일, 둘의 곱 빼기 앞에 거 빼기 앞에 거 a 플러스 사, 그 다음 빼기 뒤에 거에 뭘 하라 그러죠? 뒤에 거에 제곱을 하라네. 빼기 뒤에 거에 제곱 이렇게 되는데 얘가 얼마다? 마이너스 십일이다 라고 했죠. 그쵸? 일단은 전개를 먼저 해야 되겠죠. 해보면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팔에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여기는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일 넘기면 플러스 십일은 영 이렇게 될 거고, 이 차항부터 정리할게요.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칠에이 육에이, 그쵸? 여기서 육에이, 육에이에다가 플러스 사에이니까 플러스 십에이가 나올 거예요. 그럼 지금 일 차 항 전부 다 정리했어. 그 다음 상수항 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에다 십일을 더했으니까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되겠죠. 자, 마이너스 이로 일단 다 나눠주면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는데, 자, a의 값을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구하라고 했어. 그럼 요거 우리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완전 제곱식 만들면 반의 제곱이 필요하죠. 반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것의 제곱은 사분의 이십오 맞나요? 자, 반의 제곱, 일 차항의 계수의 반, 그거의 제곱을 만들고 마음대로 만들었으니까 없애고, 자, 마이너스 일은 여기 원래 있었고, 됐나요? 자, 여기까지가 a 마이너스 반의 제곱, 이분의 오의 제곱이 되죠. 그쵸? 그리고 요거, 여기가 지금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구인데 그거 이항시켜주면 사분의 이십구야. 이렇게 되겠네. 자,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구하라고 했으니까 지금 제곱은 이렇게 잡았고, 그러면 a 마이너스 이분의 오는 어떻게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분의 이십구. 그래서 a는 요거 이제 넘겨주면 되겠죠. 따라서 a의 값은 넘겨주면 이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가, 자, 분모가 루트 사가 되니까 밖으로 나와주면 이분의 루트 이십구 이렇게 되겠어요. 따라서 한 번만 더 정리해서 써주면 구하고자 하는 a의 값, 분모가 이로 같으니까 함께 써줘도 되죠. 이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구야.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게 되겠네요. 팔백칠십사 번 문제입니다. 자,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q는 영의 해에 대하여 다음을 답하시오 라고 했어요. 자, 첫 번째, 해를 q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자, 일단 인수분해 할 수가 없어. 그래서 근의 공식 이용해 볼 건데 근의 공식 어떻게 생겼죠? 근의 공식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생겼죠. 자, 대입해주면 이에이분의 자, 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자, x를 q에 대한 식으로 표현해보면 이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 마이너스 사큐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게 되겠어요. 됐죠? 그래서 일 번의 x값은 이렇게 해서 나타내주면 되고, 자, 두 번째, 해를 갖도록 하는 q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자, 다음 이 차 방정식이 해를 가지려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자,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근, 서로 다른 두 실근, 영이면 중근을 갖는 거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죠. 그쵸? 그래서 써주면 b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사큐가 마이너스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고, 자, 양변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 바뀌고 사분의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 번 해를 갖도록 하는 q의 범위는 사분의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세 번째, 유리수인 해를 갖도록 하는 자연수 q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자, 유리수인 해를 가지려면, 자, 우리 해가 어떻게 생겼어? x가 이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 마이너스 사 큐죠. 자, 유리수는 어떤 수냐면 우리 유리수라는 건 a분의 b 이렇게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고 에이비가 뭐가 돼야 되죠? 또 정수가 돼야 되고 에이비는 정수고 분모인 a는 영이 아니어야 돼요. 그쵸? 다음을 만족해야 돼. 이 소리는 지금 루트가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자, 루트를 벗길 수 있어야 돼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자, 루트 이십오 마이너스 사 큐가 제곱수가, 아니, 요거, 루트 이십오 마이너스 사 큐가 이게 제곱수가 아니라 자연수가 돼야 되고, 자연수가 되려면 자, 루트 안에 들어있는 이십오 마이너스 사 큐가 뭐가 돼야 되죠? 얘가 제곱수가 돼야 되죠. 됐죠? 여기까지? 그래서 이게 제곱수가 되도록 하는 자, 자연수 q의 값을 모두 구하라고 했는데 지금 q는 보니까 뭐보다 작거나 같냐면 사분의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죠. 그쵸? 자, 이 값 자체가 제곱수가 되려면 제곱수가 돼야 되고 q가 지금 자연수라 그랬어요. 그쵸? 자, 자연수 q의 값을 모두 구하라고 했어. 자, 그러면은 자, 이십오보다 작은 제곱수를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십오보다 작은 제곱수 뭐 있죠? 일단 가능한 후보가 일, 삼의 제곱인 구, 그 다음 사의 제곱인 십육, 자, 오의 제곱인 이십오. 자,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은 제곱수로 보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럼 요때는 사 큐가 이십사가 돼서 q의 값이 얼마가 나오죠? q의 값은 육 이렇게 나오죠. 그쵸? 자, 요때는 사 큐의 값이 십육이 돼서 q의 값이 사 이렇게 나와요. 그럼 요때는 사 큐의 값이 구가 되니까 q의 값이 사분의 구. 이건 우리가 찾는 애가 아니지? 왜냐면 q 자연수 찾으라고 했으니까. 자, 요때는 사 큐의 값이 영이 돼서 q가 영. <clears throat> 자, 영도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찾는 값이 아니에요. 그쵸? 따라서 삼 번 다음 식이 유리수가 되도록 하는 q의 값을 모두 구하여라. 자, 따라서 q의 값은 뭐하고 뭐밖에 없다? 사하고 육이다. 그래서 사 또는 육 이렇게 해서 구해주시면 되겠네요.